안녕하세요. 이츠 리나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풀 메이크업을 찾아온 이유는 오늘은 화장이 아닌 환경을 위해 제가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뭘 할 거냐면 요즘 되게 환경을 위해 되게 많이 노력을 하고들 계시잖아요. 이번에는 제가 zero waste라는 용어를 가지고 왔어요. Zero waste가 뭐냐? 이제 zero waste는 쓰레기 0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쓰레기를 줄이고 환경을 살리자라는 이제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를 이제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제가 영상을 이렇게 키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이 영상을 뭘로 구성했냐면 일단은 세 가지의 꿀팁 그리고 어떻게 하면 환경을 더 살릴 수 있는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제가 항상 액체보다는 고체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body wash보다는 비누가 편하고 샴푸보다는 약간 린스가 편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왜냐면 제가 루마니아 사람이다 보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숲, 그러니까 저희 할머니 집이 되게 환경 거의 중앙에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되게 초록하고 나무들 많고 되게 공기가 좋았던 곳이었는데 제가 한국에 처음 오자마자 저는 코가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한국에 오면서 하도 그 자연스럽고 되게 숲 냄새 많고 코가 완전 풀리는 환경에 살다가 이제 한국으로 넘어오니까 와, 처음 내리자마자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저는 중국 갔을 때는 더 심했거든요. 재채기는 엄청 심하고 그랬다 보니까 그때부터 제가 아, 여기는 진짜 환경 좀 살릴 필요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개인으로 제가 항상 저는 어딜 가도 영수증을 안 받아요. 항상 한 번도 제가 받아본 적도 없고 맨날 카드 명세서, 전기 요금료 그런 거 잔잔한 것들이 있잖아요. 저는 항상 이메일이라든지 카톡으로 요청을 해놓기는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는 거는 종이. 저희가 이번에 코로나 시절이었잖아요. 코로나 시절로 인해 종이가 한 9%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 편리하게 주문을 하기 때문에 박스라든지 종이류가 늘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물론 코로나 시대가 더 완화되고 이제 저희도 환경을 살릴 수 있는 종이류를 조금 더 줄이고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해야겠죠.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겠죠. 코로나 저리 가! 그리고 두 번째는 자취생이다 보니까 페트병을 많이, 저는 청소기를 사용하지 않아요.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저는 항상 물을 주문하거든요. 근데 저는 스파크를 많이 주문해요. 뭐 아시면 뭐 티몬 뭐 이런데 제일 저렴한 물이 있잖아요. 그런 물을 제가 항상 주문했었는데 당연하게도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그게 원래 이게 플라스틱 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 항상 분리수거 할 때 이거를 빼고 이제 분리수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당연하게도 이번에 스파크는 라벨이 없어져가지고 너무 편리한 거예요. 그리고 꿀팁 하나 더, 스파크를 이용하시게 되면, 아, 참고로 저는 스파크 홍보대사 아닙니다. 전 진짜 제가 항상 스파크밖에 안 마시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재주문할 때 있잖아요. 재주문할 때 회수를 해가지고 이제 환경 보호를 위해 재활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너무 늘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너무 좋잖아요. 굳이 안 버려도 되고 그냥 보관만 해뒀다가 그냥 조그맣게 부셔가지고 되게 조그맣게 만든 다음에 그냥 봉지에다 놓고 다시 재주문할 때 가져가면 너무 편리하잖아요. 그런 부분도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세 번째는 나 이거 이미 하고 있는데? 왜? 근데 하고 있는데 사실 다른 방법을 더 편리하게 이용하는 것들 많아요. 항상 자랑은 아닌데 전 운동할 때도 그렇고 어딜 갈 때도 그렇고 제 가방에는 텀블러가 항상 있어요. 저는 항상 되게 큰 백을 좋아해요. 전 미니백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토트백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텀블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좋은 것도 하나 좋은 게 저는 커피를 못 마셔요. 커피를 못 마시다 보니까 제가 항상 즐겨 마시는 차라든지 에이드 살 때는 제가 카페를 갑니다. 왜냐면 제가 쉐이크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카페를 갈 때는 항상 제 텀블러를 제시하고 어느 정도는 환경을 위해 좀 전 스스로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보다 더 노력하시는 분들 더 많겠지만 어쨌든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첫 번째는 영수증 종이류 줄이기, 두 번째는 물 마시는 거 플라스틱류를 줄이기, 그리고 분리수거 잘하는 방법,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일상화에서 제일 많이 활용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게 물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자취생이고 물페트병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꼭 스파크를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귀찮지도 않고 알아서 가져가 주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린 텀블러 사용인데 요 세 개를만 지켜주셔도 더 푸릇푸릇한 환경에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아직 좋아요, 구독 안 해주신 분들은 꼭꼭 해주시고 알림도 꼭 해주세요. 저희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 올라오기 때문에 그때 한 번씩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짧게 이렇게 환경을 위해 얘기를 해봤습니다.